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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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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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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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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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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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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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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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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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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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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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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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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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높이며 찬양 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 거룩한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코로나 사 단계로 만날 수 없지만 영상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 가운데 코로나 전염병이 속히 사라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돌아보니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은 죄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지 못한 죄, 시기 질투했던 죄, 정직하지 못했던 모든 죄들 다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죄에서 떠나 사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에서 예꼬 친구들이 예배드립니다. 집중하여 예배 잘 드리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예꼬 친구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에 기름과 같이 쓰임받게 하시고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유치부 담당 목사님께서 휴가 중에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쉼을 통하여 새 힘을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늘 도와주시옵소서. 주성훈 목사님께서 이 시간 말씀을 들려주실 텐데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 함께 하시고 충만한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기뻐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힘을 주시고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십팔 편 삼십이 절 말씀 아멘. 내게 힘을 주시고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십팔 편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랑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서 목사님이 이렇게 찾아왔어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 알지요? 네! 영아부, 유아부 우리 동생들을 맡고 있는 목사님인데요. 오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랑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려고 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요. 먼저 손으로 또 우리 친구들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시작할 건데요. 자, 준비됐어요? 같이 목사님 따라서 해주는 거예요. 자, 허리에 손. 예쁘게, 예쁘게 할 수 있지요? 자, 같이 따라 해주세요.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어디 말씀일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유치부 친구들, 이제 본격적으로 목사님이랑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건데요. 오늘은요, 우리가 책들의 나라로 떠나볼 거예요. 어떤 나라라고요? 책들의 나라. 우리 친구들 책 좋아하지요? 예, 여러 가지 책들이 있는 그 나라로 같이 한번 떠나볼 거예요. 자, 목사님 따라서 한번 해줄 건데요. 목사님이 책들의 나라로 출발! 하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까? 출발! 같이 외쳐주는 거예요. 할 수 있지요? 연습 안 해도 할 수 있지요? 자, 해봅니다. 책들의 나라로 출발! 자, 여기는 책들이 있는 책들의 나라예요. 근데요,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소리 들려요? 뭔가 웅성웅성웅성웅성 시끌시끌시끌. 오, 엄청나게 시끄러워요. 엄청나게 시끄러워요. 도대체 어떤 책들이 있는 걸까? 그 책들이 지금 뭐라고 말하는 걸까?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들어볼 건데요. 아, 첫 번째 책은요, 바로 이 책이래요. 되게 키가 커요. 우리 친구들 아주 키가 큰 책이 우리 친구들 앞에 나오고 싶어 하는데요. 어떤 책인지 같이 한번 볼까요?
짜잔! 와, 우리 친구들 바로 이 책이에요. 진짜 길지 않아요? 오, 진짜 길다. 이 책은 무슨, 무슨 책이냐면요. 같이 한번 따라할까요? 지도책! 무슨 책이라고요? 지도책! 맞아요. 지도가 그려져 있는 지도책이라고 하는데요. 이 지도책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할 이야기가 있대요. 어떤 이야기인지 귀를 쫑긋 세우고 한번 들어주세요. 친구들, 안녕! <laughs> 나는 지도책이야, 지도책. 야, 너희들 나처럼 이렇게 키가 큰 책 본 적 있어? 아마 없을걸? 야야, 요즘에는 뭐 차에 내비게이션 이런 게 막 달려서 그렇지 옛날에는 있잖아, 운전하면서 어디 찾아가려면 꼭 내가 있어야 한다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한번 물어봐봐. 있잖아, 운전을 하고 바다를 가고 싶다 하면 일단 내 책을 딱 피고서 봐야지만 바다도 찾을 수 있고 산도 찾을 수 있다고. <laughs> 내가 봐도 나는 참 멋있는 책 같아. 그러니까 말이야, 책 중에 최고의 책은 뭐냐면 <laughs> 바로 나 지도책이라고. 우와, 우리 친구들 지도책 이야기 잘 들었어요? 와, 진짜 키가 크긴 커요. 그리고 진짜로 옛날에는요, 어, 차에 내비게이션이 없었을 때 옛날에는요, 이렇게 지도책을 딱 펴고서 봐야만 길을 찾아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지도책은요, 책 중에서 누가 최고의 책이라고 했어요? 자기가 최고의 책이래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우리 친구들 책들의 이야기 들으면서요, 누가 최고의 책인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책은 지도책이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책을 한번 만나볼까요? 짜잔! 와, 우리 친구들 어디서 아름다운 음악 소리가 나는 것 같지 않아요? 두 번째 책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앞에서 두 번째 책은 바로 무슨 책이에요? 피아노 책이에요. 우리 친구들 피아노 배우는 친구들도 많이 있지요. 네, 그 피아노. 와, 음정이 막 선율이 그려져 있는 그 피아노 책인데요. 우리 피아노 책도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할 이야기가 있대요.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와, 얘들아, 안녕.
나는 피아노 책이야, 피아노 책. 어, 얘들아, 아름다운 음악 소리 들리니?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니? 어, 사람들은 있잖아, 나를 피아노 위에 딱 예쁘게 올려놓고 아주 멋지고 아주 아름답게 연주한단다. 어, 그럼 있잖아, 내 책을 보고 연주하는 그 음악을 듣고 많은 사람들 감동을 하고 감격을 하고 나지. 와, 내가 생각해도 나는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아름다운 책인 것 같아. 어, 아까 그 지도책 있잖아. 키만 크지. 뭐 요즘에 별로 쓸모없는 책 아니니? <laughs> 그러니까 아무리 아무리 내가 생각을 해도 책 중에 최고의 책은 바로 나 피아노 책이야. 어, 너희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와, 목사님이 봐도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아름다운 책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책은 무슨 책이에요? 피아노 책. 진짜로 진짜로 아름다운 음악을 들려주는 피아노 책이에요. 피아노 책도요, 자기가 최고라고 이야기했어요. 와, 누가 도대체 최고의 책일까? 지도책일까? 아니면 피아노 책일까? 어? 그런데요, 또 다른 책이 있어요. 이번에는요, 와, 와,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우리 또 다른 책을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맛있는 냄새가 나는, 우와, 이번에는 무슨 책일까요? 요리책. 와, 와, 진짜 배고프다. 맛있는 게 가득가득 들어있는 요리책인데요. 이 요리책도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할 이야기가 있대요. 어떤 이야기일까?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얘들아, 안녕. <laughs> 나는 있잖아, 요리책이야, 요리책. 야, 너희들 맨날 맨날 엄마가 밥 해주시지? 와, 맛있는 거 매일매일 먹고 있잖아. 그거 있잖아, 다 어디에 들어있는 줄 알아? 다 나 요리책 안에 들어있는 거야. 밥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반찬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소세지 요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피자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건지, 스파게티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건지 다 내 책 안에 들어있다고. 내가 없으면 정말 정말 맛있는 음식 못 먹고 살걸. 그러니까 책 중에 책은, 책 중에 책, 정말 최고의 책은 누군지 알아? 나 요리책이라고. <laughs> 야, 너희들 배고프면 못 살잖아. 그러니까 내가 최고의 책이야.
우와, 진짜 우리 친구들 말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요리책 안에는요, 너무너무 맛있겠다. 맛있는 요리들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책이에요. 우와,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와, 우리 친구들, 책들의 나라에는요, 정말 다양한 책들이 많아요. 그치요? 우리 친구들 생각했어요? 지도책! 그 책이 가장 최고의 책일까요? 아니면 아름다웠던 피아노 책일까? 아니면 지금 맛있는 냄새가 나는 요리책일까요? 어떤 책일까? 음, 근데요, 저기 보니까 구석에 다른 한 권의 책이 또 있어요. 어, 근데 이 친구는 뭔가 수줍음이 많은 것 같아. 우리 이 친구 같이 한번 만나볼까요? 우리 친구들, 이 책 무슨 책인지 알아요? 예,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목사님 따라서 해주세요. 성경책! 무슨 책이라고요? 성경책! 와, 너무너무 멋진 성경책인데. 음, 근데 성경책도요, 아주 아주 수줍게 우리 친구들에게 할 이야기가 있나 봐요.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얘들아, <laughs> 안녕, 안녕. 아우, 나는 정말 나올까 말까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laughs> 불러주고 기다려줘서 고마워. 나는 있잖아, 뭐 내가 최고의 책인가 뭐 그런 건 사실 잘 모르겠어. 근데 있잖아, 한 가지 참 중요한 거는 내 안에는 예수님이 계셔. 내 안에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있어. 그래서 내 안에는 있잖아, 구원이 있어. 구원이 있고 그래서 내 안에는 생명이 있어. <laughs> 그냥 이 이야기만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하고 싶었어. 내가 최고의 책인지 뭔지는 그런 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 그냥 내 안에는 예수님이 있다는 거. 예수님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정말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안녕. 우와, 우리 친구들 작고장의 성경책인데 뭔가 수줍은가 봐요. 근데요, 되게 겸손해요. 자기가 최고의 책인 거 그런 거 잘 모르겠대요. 근데 중요한 것은 성경책 안에 우리 친구들 누가 있대요? 예수님이 있대요. 예수님이 있대요. 그 예수님이 있고요. 예수님이 있어서 그 예수님을 믿으면 이 책 안에 뭐가 있어요? 구원이 있고요. 생명이 있대요. 그 예수님이요, 우리 친구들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신다는 이야기가 이 성경책 안에 들어있대요.
우와, 너무너무너무 놀랍다. 자, 우리 친구들 최고의 책 정했어요? 최고의 책 정했어요? 목사님은 정했어요. 목사님은요, 바로 이 성경책이요, 최고의 책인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도요, 최고의 책은 어떤 책일까요? 바로 이 성경책일 것 같아요. 자, 목사님은요, 우리 친구들이요, 아직 꼬마 친구이지만, 아직 어린 친구들이지만, 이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이 들어있는 이 성경책을요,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매일매일 큐티하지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읽고 그 말씀을 야, 내 마음에 품고 사랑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럴 수 있어요? 목사님이랑 약속할 수 있어요? 자, 손가락 다, 다 올려주실래요? 새끼손가락 걸고요. 목사님이랑 약속하는 거예요. 따라 해볼게요. 나는 나는 성경책을 사랑할 거예요. 또 하나. 나는 나는 같이 외쳐주고 있지요. 나는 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들을 거예요. 자, 목사님이랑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해요. 약속해요. 옆에 엄마 아빠 계시면 같이 엄마 아빠도 약속해요. 최고의 책은요, 바로 성경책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거 잊지 않고요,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자, 예쁜 모습으로 기도 준비됐지요? 네, 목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준비됐지요? 참 좋으신 하나님, 책 중에 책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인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계시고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는 성경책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